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아이의 김서영입니다. 오늘은 초등공부 읽기 쓰기가 전부 다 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. 그럼 제가 저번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번에 다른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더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아름다운 약속을 하는 사람. 사람들은 많은 약속을 하며 살아갑니다. 가족과 한 약속, 친구와 한 약속, 많은 사람들 사이의 약속. 이런 많은 약속들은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줍니다. 약속이 많다는 것은 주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약속을 하긴 쉽지만 그 약속을 지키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약속을 하기 전에 먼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작은 약속 때문에 서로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. 자신이 한 약속은 끝까지 지킬 줄 아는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 이게 초등학교 도덕 4학년 1학기 교과서 57쪽에 마음이 담긴 몽땅 연필이라는 내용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이 책은 되게 도움이 되는 책이고요. 저도 이런 일에 관해서 있었던 일이 많아요. 제가 이제 집에서 공부를 하고 엄마 아빠에게 사랑을 받고 이런 건데 엄마 아빠랑 한 약속도 있잖아요. 저는 근데 그런 약속을 지키지 않은 적이 있어서 엄마 아빠께 꽤 많이 혼났는데 엄마 아빠는 약속도 잘 지켜주려고 노력하시고 이제 또 많이 해주려고 하시고 우리에게 되게 많은 걸 해주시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안 되고 엄마 아빠가 바쁠 때는 그런 거 못 해줄 때가 있잖아요. 저는 그럴 때가 좀 속상해요. 근데 해준다고 해놓고선 아빠가 피곤해서 주무실 때 아빠 놀러 가자 하면은 싫어하셔요. 그것도 나랑 한 약속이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요. 그럼 이 책의 내용은 여러 가지예요. 근데 그 중에서 딱 두 편만 저번 영상이랑 이번 영상 이렇게 두 개를 올릴 거예요. 그럼 이 책이 재밌으면 이 책에 더 좋은 내용도 많이 읽을 수 있으니까 꼭 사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책아이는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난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